안녕하세요, 함부구입니다. 저는 7일 동안 햄버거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해볼 겁니다. 과연 햄버거만 먹으면 어떻게 될지 지금부터 보시죠. 우선 시작 전에 제 몸 상태를 알기 위해서 헬스장에 인바디를 재보려고 왔습니다. 현재 몸무게는 76.3kg, 근육량 36.2kg, 체지방률 16.7%입니다. 첫 번째 날 첫 끼는 맘스터치 텍사스 바베큐 버거입니다. 뭘 먹을지 고민하다가 아무 생각 없이 골랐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뒤늦게서야 영양 성분을 봤는데 단백질도 많고 꽤 괜찮더라고요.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꼭 먹어보세요. 아, 또 먹으러 가야지.
첫 끼로 햄버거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고 너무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일주일을 먹어야 되는데 일주일 너무 잘 행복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단백질을 채우는 위주로 가고, 그리고 부족한 단백질은 프로틴 쉐이크를 먹어서 조금 채우고, 프로틴 쉐이크와 햄버거만 딱 먹어서 바로 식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76.6kg. 오늘도 맘스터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김계란님이 정말 영양성분이 좋다고 한 화이트 갈릭 버거 한번 먹어서 단백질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전 이 햄부기 불호였습니다. 맛이 없었던 건 아니었는데 제가 마늘 들어간 음식이 마늘 냄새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생 마늘향이 약간 살아있어서 조금 별로였습니다.
일단 첫 끼로 맘스터치 화이트 갈릭 버거 먹었는데 이제 그게 칼로리가 573칼로리, 가서 먹을 단백질 쉐이크가 100칼로리니까 총 673칼로리를 먹게 되겠죠. 그리고 단백질은 35g에서 플러스 20g이니까 55g. 근데 이거 칼로리 채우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이따가 먹을 두 번째 끼니는 조금 한 1000칼로리 위주로 지방 좀 섞어서 최대한 2000칼로리에 가깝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9시 22분이고요. 저녁을 먹을 때가 된 것 같아서 저녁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맥도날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날입니다. 오늘 3일차인데요. 오늘은 제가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급하게 가야 될 일이 있어서 편의점 햄버거로 좀 대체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일정이 바빠가지고 편의점 햄버거도 못 먹었어요. 지금 오후 5시인데 아직까지도 밥을 못 먹어서 아침 KFC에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먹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있는 살사 소스가 느끼함을 살짝 더해요. 칼로리 채우려고 편의점에서 햄버거를 사왔고요. 오늘 먹은 그 통다리, 더블 맥스 통다리 그게 907칼로리, 그리고 이게 655칼로리니까 1562칼로리를 오늘 섭취를 하겠네요. 근데 가급적이면 2000칼로리를 좀 먹고 싶은데 햄버거만으로 채우기가 조금 쉽지가 않네요. 아직은 조금 영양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아이러니한 거는 제일 저렴하고 마이너한 햄버거가 그나마 당이 낮고 제일 단백질이 높더라고요. 아무튼 네, 전부치즈 불고기 먹고 오늘 하루 식사 3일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뭐 먹지? 4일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클라이밍을 가서 운동을 할 거고요. 오늘은 신림에 있는 수제버거집을 가서 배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칼로리가 안 써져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뭐 대략적으로 칼로리 계산하고 이렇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국밥 먹고 싶다.
여기는 신림의 조니스버거입니다. 가게 내부는 완전 노랑노랑한 느낌으로 덮여 있고요. 큰 매장은 아니지만 테이블 3개에 창가석 4개 정도 있습니다. 메뉴들은 조니버거부터 제일 비싼 디럭스 조니버거까지 있는데 저는 베이컨 조니버거를 주문했습니다. 흘러나온 치즈와 싱싱한 양상추가 비주얼 담당이고요. 베이컨은 두껍고 빵은 살짝 구워져 있습니다. 흘러나온 육즙 보이시나요? 야하죠? 요즘 오평파가 알고리즘에 계속 나옵니다. 중독된 것 같아요. 후식으로 린도 린도 느낌 캔디 하나 먹겠습니다. 형님들 먼저 먹겠습니다.
와, 아까 그 햄버거 신림의 조니스 버거라는 곳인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대박. 제가 최근에 먹은 햄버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꼭 한번 가보세요. 진짜 후회 안 합니다. 그리고 저는 클라이밍을 하러 왔습니다.
클라이밍 끝나고 hamburger 집이 연 데가 없어서 편의점 가서 먹으려 했는데 다 유통기한이 지났어. 어쩔 수 없지 뭐. cu 한 번 더 가서 찾아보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백종원 선생님께서 무슨 청양 양파 치킨버거를 만드셨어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단백질이 18g, 당이 10g, 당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걸로 465칼로리, 오늘 그러니까 한 대충 1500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가워. 야, 달다. 양파가 생양파고 그냥 뭐 이 돈이면 땅 까먹지. 근데 편의점에서 실패하지 않는 픽인 것 같습니다. 백종원 선생님 얼굴 들어있는 청양 양파버거. 쏘쏘. 4일차입니다. 왜 몸무게가 계속 늘어나지? 아, 큰일 났습니다. 통풍이 다시 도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통풍을 예전부터 한번 겪고 있었는데 이제 어느 순간 통풍이 없었다가 갑자기 오늘 아침부터 통풍 느낌이 쎄하게 옵니다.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뭐 하지 못하겠네. 그때는 약을 좀 먹으러 병원을 좀 가야겠습니다. 햄버거가 영양 성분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고 먹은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통풍도 도지고 몸무게도 잘 안 빠지고 속도 안 좋으니까 이게 맞나 모르겠습니다. 뭐 일단은 오늘은 4일차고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일차 첫 끼로는 오늘은 제가 정말 가고 싶었던 크라이치즈버거, 제가 옛날에 많이 먹었었는데 이게 매장이 몇 군데 없거든요. 지나가다가 우연히 발견을 해서 트리플 치즈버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치즈버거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맥도날드 치즈버거랑 롯데리아 치즈버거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특색 있는 맛은 아니네. 먹은 지가 좀 오래됐거든요. 아, 어제 너무 맛있는 햄버거를 먹어서 그런가 뭔가 조금 가격 대비 조금 아쉽다. 트리플은 좀 과한 것 같아요. 아니야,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뭔가 내 심장이 울리지 않는 심장. 왜 이렇게 아쉽지? 진짜 좋은 비싼 돈을 내고 오마카세를 먹는데 먹고 나서 뭔가 아쉬운 느낌. 맛은 있었는데 아쉬운 느낌. 그 느낌. 아무튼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너무 조그만데? 이 맥도날드 트리플 치즈버거는 확실히 치즈가 짭조름하고 치즈 특유의 향이 좀 살아있는데, 크라잉 치즈버거의 치즈버거는 치즈가 뭔가 물탄 느낌이었어요. 롯데리아랑 맥도날드는 치즈버거의 결이 좀 같은데 크라잉 치즈버거는 좀 다른 느낌. 치즈버거는 맥도날드. 이렇게 5일차 햄버거 다 먹었고 오늘 대충 섭취한 거는 대략 1900에서 2000칼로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백질은 한 80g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슬슬 좀 질려요. 6일차입니다. 오늘 6일차고 국밥 먹고 싶다. <laughs> 그 뜨끈한 그 뽀얀 국물에 그냥 다대기 살살 풀어가지고 청양고추 팍팍 넣은 다음에 막 국밥 김 냄새. 그리고 오늘 7일차인데 아침부터 축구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햄버거도 먹고 운동도 하고 내일 인바디를 한번 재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오! 지난주보다 체중이 0.4kg 빠졌는데 진짜 좋은 점은 체지방만 딱 빠졌어요. 제가 일주일 동안 한 운동이 헬스, 클라이밍 한 번, 축구 한 번. 물론 운동을 되게 적게 하긴 했지만 근육량은 유지되고 체지방만 딱 빠지는 아주 이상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만약 이거를 계속하게 된다면은 좀 다이어트 하는 데 입장에서 되게 좋은 결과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단점은 햄버거만 먹기로는 조금 힘들어요. 이게 속이 부담스러운 것도 있고, 생각보다 햄버거 칼로리가 단품만 놓고 봤을 때는 진짜 얼마 안 돼요. 그래도 진짜 좋았던 거는 햄버거에 진짜 단백질이 정말 많아요. 물론 단백질 쉐이크를 더 먹어서 단백질을 채웠었으면 모르겠는데, 그 단백질 갖고 있던 게 좀 상해가지고 단백질 쉐이크를 못 먹었거든요. 좀 약간 모자란 단백질을 어떻게 채우지 생각을 했었는데 햄버거에 이미 단백질이 진짜 많아서 그렇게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생각은 못 들었어요.
이렇게 7일간 햄버거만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기를 무사히 끝냈습니다. 총 7일 동안 저는 체중이 76.3kg에서 75.7kg로 0.6kg 감량, 근육량은 유지, 체지방률은 0.4% 빠졌습니다. 결론적으로 햄버거만 먹었을 때 살은 빠졌습니다. 하지만 금방 물리기도 하고 무엇보다 지방을 은근 많이 섭취하게 되어서 몸이 약간 기름져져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하지만 그보다 장점을 더 많이 봤습니다. 단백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어서 간식으로 먹기에 매우 좋고, 하루 한 끼에 단품만 먹는다고 하면 저는 다이어트 기간 동안 샐러드 대신에 햄버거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제가 구독자가 1만 명이 된다면 그때는 30일 동안 먹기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Thank you!